오늘은 여러분께 작게나마 힘이 될 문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삶이 괴롭고 어둡다고 생각될 땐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 바람도 쉬었다 가는 법이니까. 법정 스님. 삶이 우리에게 레몬을 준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레모네이드를 만들면 된다. 데일 카네기. 괴로움이 다하는 곳에 기쁨이 있으리라. 도스토옙스키. 너 자신을 믿어라. 네가 얼마나 빛나는 사람인지 너만 모를 뿐이다. 이해인 수녀. 아직 오지 않은 것은 모두 기회다. 프란츠 카프카. 고통을 피할 수는 없지만 고통에 머무르지 않을 수 있다. 부처. 슬퍼하지 마라. 잃어버린 것은 다른 형태로 돌아올 것이다. 루미. 바람이 불어야 나뭇잎이 흔들리고 흔들려야 나무는 자란다. 박노해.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해가 떠오른다. 빅토르 위고. 길을 잃는다는 것은 다시 길을 찾기 위한 시작이다. 백범 김구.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어떻게 해도 힘이 나지 않을 때, 이 문장들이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